자비하신 부처님, 저에게 한없이 사랑스럽고 가끔은 밉기도 하고 또 어떤 때에는 섭섭하게도 하는 못난 자식들이 있사옵나이다. 자식이 아프기라도 하면 저의 가슴이 왜 그리도 아픈지 마치 칼로 베어내는 듯 하옵니다. 어떤 때에는 자식에게 좋은 일이라도 생기면 여기저기 자랑하고 싶고 만사 근심 걱정이 사라진 듯하옵니다. 자식이 먼 길을 떠나거나 혹은 군대에라도 가면 하루도 지나지 않아 그립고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잠은 잘 자는지 춥거나 덥거나 하진 않는지 자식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마치 뭔가 잃은 듯하여 잠시도 마음이 편하질 않사옵나이다. 어려서는 그리도 말도 잘 듣던 자식이 점점 커가고 나이가 들어가며 오히려 무뚝뚝해지고 때로는 퉁명스럽기도 하고 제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귀에 담는 듯 하지 않아 속이 많이 상할 때가 있사옵나이다. 그래도 저는 참 좋습니다. 참 감사드립니다. 부처님께서 인연 지어주신 제 자식들을 볼 때마다 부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전생의 은인이다, 내 곁에 있는 부처님이다 생각하고 살아가겠나이다. 자비하신 부처님, 혹여 자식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다가 문득 불어닥치는 세찬 파도를 만나 힘들어하더라도 제가 같이 힘들어하지 않고 마음 바로하여 자식을 지켜줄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혹여 자식이 마음 상해하며 제게 퉁명하거나 섭섭하게 할지라도 부처님처럼 따뜻한 미소로 바라볼 수 있게 하옵소서. 혹여 자식이 좋은 일이 생겨 세상을 떠들썩하게 할지라도 어디서나 함부로 자랑하지 않고 늘 부처님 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공양 올릴 수 있게 하옵소서. 혹여 자식들 간의 다툼이 벌어지고 서로 반목하는 일이 생기더라도 누구의 편을 들어 마음 아프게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혹여 내가 가진 것이 너무 없어 자식을 제물로 도와주지 못하더라도 자식 앞에서 의기소침하거나 죄진 듯한 생각을 하지 않게 하시고 어찌하든 자식의 손을 잡아주는 용기 있고 따뜻한 부모이게 하소서. 자비하신 부처님, 자식이 장성하여 인연 배필을 만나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낳고 새로운 가정을 꾸려갈 때 자기 아내나 남편만 사랑하며 부모는 안중에 없더라도 자기 자식만 귀하게 여기고 부모는 안중에 없더라도 하루에도 몇 번씩 자식이 내외간에는 전화통화를 하면서도 부모에게는 일주일이 다 지나도록 안부전화 한 통화 없더라도 늘 자상한 모습으로 자식을 대할 수 있게 저에게 지혜와 힘을 주시옵소서. 이 다음에 저의 몸이 많이 쇠약해지더라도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작은 바람이 있다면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저 세상으로 떠나기 전에 잠시만 아파서 자식들이 문병이라도 오게 하고 눈물이라도 짓게 해서 이 다음에 인연다의 자식들과 이별하게 되더라도 남아있는 자식이 너무 마음 많이 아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제게 의연한 힘을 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부처님, 이제 이 모든 발원 마치오며 온 인류가 사랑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의 마음속에 부처님께 귀의하는 마음 조금도 물러서지 않고 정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부처님의 은혜에 마음속 깊이 감사드리오며 참된 불자가 되겠나이다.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